여러분들 효행복 보시면요, 오늘 그 제목이 있습니다. 제목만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모든 이들의 앞날을 계획하시는 분. 예, 모든 이들의 앞날을 계획하시는 분이고요. 그리고 8절이 제일 중요합니다. 그래서 8절을 우리가 함께 읽을 텐데 효행복에는 그냥 뒤에만 나왔어요. 근데 우리는 같이 8절을 다 읽을 겁니다. 8절이 왜 제일 중요하냐면요, 오늘 읽은 40장 이 말씀 중에서 뭐 하나님이라는 이름이 나온 건 여기에요. 여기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제일 중요합니다. 우리 성경에 있는 8절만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꿈을 꾸었으나 이를 해석할 자가 없도다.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해석은 하나님께 있지 아니하니까 청컨대 내게 고하소서. 아멘. 효와 행복이 있으신 분들은요, 우리 첫 번째 그 박스 안에 있는 거, 상자 안에 있는 걸 먼저 읽겠습니다. 행복 없는 분들은, 행복이 없는 분들은 아니셔요. 효와 행복 책자가 없는 분들은 잘 귀담아 들으시면 되겠습니다. 우리가 다 같이 또박또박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요셉은 꿈에 관한 것으로 유명하다. 그는 가족에 대한 꿈 이야기로 인해서 꿈꾸는 자라는 놀림을 받고 형제들에게 버림을 받게 되었다. 그뿐만 아니라 왕의 시종장들의 꿈을 해석해 줌으로써 정통한 꿈의 해석자로 인정을 받게 되었고, 바로 왕의 꿈을 해석해 줌으로써 하나님의 신이 감동한 사람이라는 칭송을 받게 되었다. 감옥에 있을 때 요셉은 애굽의 바로 왕에게 술잔을 드리는 시종장과 빵 굽는 시종장을 만나게 되었고, 어느 날 그들의 꿈 이야기를 듣게 되었다. 그들은 감옥 안에 있는 처지였기 때문에 누군가의 도움을 받아 꿈을 해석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다. 그래서 근심 중에 있었는데 그때 요셉은 그들에게 해석은 하나님께 있지 아니하니까 라고 말하며 꿈에 대한 해석을 해주었다. 그 꿈의 해석 내용은 술잔을 드리는 시종장이 다시 복직된 것과 빵 굽는 시종장이 사양을 당하게 될 것이라는 내용이었다. 사흘 후 두 시종장들은 요셉이 말해준 해석대로 되었다. 아멘. 오늘 우리가 읽은 40장 말씀에서요, 어떻게 보면 재밌는 이야기고 조금은 신비한 이야기이기도 하고요, 또 어쩌면 조금은 슬픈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여기 한 사람이 죽죠. 옥에 갇혔던 둘 중에서 한 사람은 죽고 한 사람은 살아난 이야기고, 또 그 모든 일들 가운데 사람이 생각하기 어려운 신비한 역사가 지금 운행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40장에 나오는 이야기, 이 말씀 가운데서요, 우리 제목 그대로요, 모든 이들의 앞날을 계획하시는 분, 하나님, 하나님의 역사를 우리가 봅니다. 이 꿈을 누가 줬는지를 설명하지 않아요. 이 시종장들, 떡 굽는 관원, 그리고 술 맡은 관원이 이 꿈을 왜 꿨는지 얘기는 없죠. 하지만 우리는 그냥 말씀을 읽으면 압니다. 아, 하나님이 이 꿈을 주신 것 같아요. 하나하나 하나님께서 이 땅을 이루어 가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 선하신 것들을 세상에서 펼쳐가시기 시작하죠.
우리는 창세기를 읽는 사람들뿐만 아니라 믿음의 사람들이기에 압니다. 모든 이들의 앞날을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이끌어 가심을 알아요. 오늘 이 창세기 40장을 통해서 우리가 더 깊이 깨달아 알아야 되는 것은 하나님이 앞날을 계획하시고 그리고 그 뜻을 펼쳐가시는데 도대체 어떤 일들이 우리 앞에 펼쳐지고 또 그 일들을 우리는 어떻게 이해할 수 있는가 하는 겁니다. 창세기 40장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그런 것들을 알려주죠. 하나님이 우리의 앞날을 계획하시고 우리에게 행하시는 일들은요, 하나님은 사람들에게 선물을 주십니다. 하나님은 은혜를 주시면서 세상을 펼쳐가셔요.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있으셔요. 그죠? 뭐 상천 하지라 그러는데 저 높은 하늘에, 어쩌면 그렇게 멀리 계신 건 아닙니다. 하지만 우리와 너무 차원이 다르기 때문에 차원이 다르고 그 높으시고 위대하신 하나님이 세상을 향한 선하신 뜻과 계획을 갖고 계셔요. 그 계획은 생명이 풍성하게 하는 계획입니다. 삶의 기쁨이 넘치게 하는 계획을 가지셔요. 그런데 그 계획이, 그 뜻이 어떻게 이루어지냐 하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기억해야 돼요. 하나님은 그 뜻을 이루시는데 사람들에게 그리고 이 땅에 은혜와 선물을 주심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십니다. 왜 은혜와 선물일까? 하나님이 사람들에게 주실 건 참 많습니다. 뭘 주실 수 있어요? 벌을 주실 수 있어요. 하나님께서 세상에 진노를 뿌리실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기 위해서 세상에 진노를 뿌리고 재앙을 뿌리시는 분이 아닙니다. 성경은 계속해서 얘기해요. 내가 너희를 위해서 생각하는 건, 너희들을 향해서 생각하는 건 재앙을 생각하지 않는다. 나는 늘 평안을 생각하고 너희들에게 생명 주기를 생각하고 계셔요. 그러니 생명 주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은요, 우리들에게 은혜와 선물을 베푸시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십니다. 창세기가 그래요. 창세기 1장부터 그렇죠. 창세기 1장 보면 갑자기 하나님이 세상을 만드셔요. 세상은 흑암 가운데 있고 혼돈 가운데 있고 그 깊음 가운데 있습니다. 아무것도 없는, 어쩌면 그 무와 같은 세상이에요. 그냥 혼돈한 세상이에요. 그 세상에 하나님의 뜻을 펼치시는데 어떻게 하셨어요? 빛을 만들기 시작하시고 또 하늘을 만드시고 바다를 만드시고 온갖 심에 있는 채소들, 동물들, 그리고 바닷속에 있는 물고기들, 그것들을 뭐예요? 내어주시기 시작하셔요. 선물을 주십니다. 은혜로 세상을 채우셔요. 처음서부터 그러셨어요. 흑암과 혼돈 가운데 있는 세상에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이 하실 수 있는 방법은 많았을 겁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선물을 주시고 은혜를 주심으로 하나님의 계획을 그리고 그 뜻을 펼쳐가시죠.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 요셉 이야기 잘 아실 겁니다. 요셉은 꿈꾸는 사람이었어요. 하나님이 요셉에게 뭘 주신 거예요? 꿈을 주신 겁니다. 그건 선물이었어요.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을 주셨죠. 그 꿈은 요셉으로 하여금 하나님의 복을 누리게 하시고 또 그 요셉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을 복되게 하시는 하나님의 계획, 그것들을 이루기 위해서 꿈이라는 선물을 주셨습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요, 하나님은 선하신 뜻을 가지고 계시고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는데요, 문제는 하나님의 은혜와 선물, 그것들을 받은 사람들 사이에서 이상한 일이 생기는 겁니다. 요셉에게 하나님이 꿈이라는 선물을 주셨어요. 그런데 그 선물이 서로를 상처 주게 만듭니다. 서로를 해치는 것이 되어 그리고 미움을 만들어냅니다. 참 이상하죠? 앞날을 내어 보이시고 또 복된 것들로 요셉에게 주셨는데 결국은 그 선물이 사람들 사이에서 오해를 만들어내요. 사람들 사이에서 뭐죠? 서로 싸우게 만드는 그 단초가 됩니다. 형제들은 그 꿈을 그리고 그 선물을 받아들일 수가 없어요. 그러니 어떻게 합니까? 질투하기 시작해요. 그리고 미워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은 은혜가 계속, 선물을 계속 내어주세요. 꿈을 한 번이 아니라 두 번이나 꾸게 하셨어요. 어쩌면 사람들, 형제들은 그것 때문에 더 화가 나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선물들이 많습니다. 은혜가 참 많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그 은혜와 그 선물들 때문에 싸우죠. 세상에 하나님이 주시는 것들이 굉장히 많아요. 우리 주변에도 그런 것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은사 주시는 분들이 있어요. 하나님이 선물을 주십니다, 우리 가운데요. 근데 그게 늘 기쁨을 만들어내는 것은 아니에요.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지혜 있는 사람을 주셔요. 지혜를 주셔요. 공부 잘하게 하셔요. 공부 잘하는 것, 똘똘한 것, 똑똑한 것으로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 선하신 뜻이 펼쳐질 수 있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어떻게 시기하고 또 질투하고, 때로는 그 똘똘함이라는 지혜를 선물로 받은 사람이요, 자기가 받은 지혜로 어떻게 합니까? 교만해지기 시작하고 그것들을 잘못 사용해서 악한 일에 쓰기 시작합니다. 그럼 어떻게 돼요? 하나님은 은혜와 선물을 주셨는데 세상은 어두워져 가는 겁니다. 창세기가 우리에게 말하는 게 그거예요. 하나님은 선물을 주셨는데 사람들이 그것들을 망쳐가기 시작해요. 하나님은 은혜로 에덴이라는 동산을 만드시고 거기에 생명나무를 심어 놓으셨어요. 거기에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주셨어요. 모든 것들을 다 은혜로 주셨습니다. 명령까지 주셨어요. 어쩌면 먹지 말라는 것도 은혜입니다. 그것이 삶을 질서 있게 만들어요. 그것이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를, 사람과 하나님과의 관계를 분명히 자리 잡아놓고 그 선을 넘지 않는 가운데 자유를 누리게 하셔요. 우리에게 온전한 자유를 주시려고 금지의 명령을 주셨는데, 은혜의 선물을 주셨는데 사람들은 어떻게 합니까? 그것들을 망쳐놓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의 앞날을 선하게 만드시려고 우리에게 은혜와 선물들을 늘 채우십니다. 문제는 사람들이 그것들을 망쳐놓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돈을 주셔요. 많은 자원을 주십니다. 하지만 그 자원을 주시는데 그것 때문에 사람들이 함께 즐거워합니까? 즐거워할 수 있어요. 그런데도 그렇지 못한 경우가 훨씬 더 많습니다.
돈을 가지지 못한 사람들은 미워하고요. 또 돈을 가진 사람은 자기의 힘인 줄 알고 그것들로 사람들을 더 짓누르고 힘들게 만듭니다. 하나님은 선물을 주셨는데 사람들이 그것들을 망치는 거예요. 모든 사람들의 앞날을 선하게 계획하시고 그것들을 이끌어 가시려고 하나님이 하신 일에 하나도 비난받을 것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영광 받으셔야 돼요. 그리고 하나님의 이름이 높아지는 것이 당연합니다. 그러면서 모두가 다 즐거워지는 세상이 되는 게 순리예요. 하지만 사람들은 그 순리를 역리로 뒤집어 사용합니다. 요셉에게 임한 꿈이 그랬어요. 그리고 또 우리에게 주어진 은사, 선물들이 늘 그런 식이 되어갑니다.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그것들을 가르쳐줘요. 하나님이 선물을 주시죠. 꿈을 주십니다. 심지어는 누구에게? 하나님의 사람에게뿐만 아니라 오늘 여기 본문을 보면 여기 있는 이 두 관원에게로도 꿈을 주셔요. 하나님이 꿈을 주셔서 하나님의 사람들을 복되게 하십니다. 그런데 여기 보시면 하나 더 아셔야 돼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선한 계획을 이루기 위해서 은혜와 선물을 주시는데 사람들이 망쳐요. 그런데 하나님은 어떻게 하셔요? 은혜 그것들을 거둬들이지 않아요. 그 은혜에 뭘로? 다시 은혜를 주셔서 그것들을 회복케 하십니다. 은혜 위에 은혜를 주셔요. 선물에 선물을 주십니다. 오늘 말씀에서는 뭐예요? 이 요셉에게 꿈을 주셨어요. 근데 요셉의 그 꿈이 요셉을 힘들게 합니다. 그러니 멈추십니까? 아니에요. 이제 다른 선물을 요셉에게 주시는 거예요. 요셉에게 주는 다른 선물, 다른 은사는 꿈을 해석하는 능력입니다. 요셉은 이제 꿈꾸는 사람이 아니에요. 꿈을 꿀 뿐만 아니라 꿈을 해석하는 사람으로 알려지기 시작합니다. 오늘 본문 8절에 보면 이렇게 돼 있죠. 꿈을 꾸었으나, 우리가 꿈을 꾸었으나 이를 해석할 자가 없다 얘기해요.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면 해석할 자가 왜 없습니까? 여기 요셉이 있다는 거예요. 요셉이 있어요. 요셉은 이제 꿈을 꿀 뿐만 아니라 해석하는 능력이 생깁니다. 은혜에 은혜를 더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선물을 주셔서 우리의 삶이 복되게 돼야 되는데 그게 망쳐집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그것들을 거둬가십니까? 아니에요. 또 다른 은혜, 더 풍성한 은혜를 주셔요. 여러분들 은사 사모하십시오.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것들 여러분들 기대하셔요. 망쳐지면 하나님이 떠나십니까? 아닙니다. 다른 은혜를 주셔요. 더 큰 은혜와 선물을 우리에게 주십니다. 요셉에게 해석의 능력을 주셨어요. 어떻게 합니까? 재밌는 건 요셉이 그래요. 해석할 자가 없다는 이 관원들의 말에 요셉이 말합니다. 해석은 하나님께 있지 아니하니까 청컨대 내게 고하소서. 해석은 하나님 앞에 있대요. 그래놓고 뭐라 그래요? 나한테 말하래요. 이 얘기는 뭡니까? 해석은 하나님 앞에 있습니다. 그러니 나에게 말하세요. 이 얘기는 요셉은 압니다. 해석하는 능력, 그 은사, 그 선물을 나에게 주셨다는 거예요. 나는 해석하는 능력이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 어떻게 해요? 꿈의 이야기를 듣고서 12절에 보면 요셉이 그에게 이르되 그 해석이 이러하니 라고 얘기해요. 하나님 앞에 묻는 과정 같은 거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 이 꿈이 뭐냐고 해석해달라고 얘기하지 않아요. 그냥 그 능력이 있어요. 바로 그 해석은 이러하니 새 가지는 사흘이라. 바로 해석이 나옵니다. 요셉에게 해석의 능력을 주셨음을, 하나님의 은사가 있음을 요셉이 압니다. 오늘 우리가 그래서 생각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앞날을 계획하시고 놀라운 일들을 이루어 가시는데요, 우리에게 은혜, 선물을 주셔요. 그 선물 가운데 중요한 것 하나는 은사입니다. 우리의 능력이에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능력들이 있습니다. 크건 작건, 또 어떤 때는 놀라운 능력이기도 하고 때로는 아주 자연스러운 능력이기도 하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능력들을 주셔요. 은사를 주셔요. 요셉은 이것을 압니다. 그리고 요셉이 또 아는 건 뭐예요? 내가 능력이 있다는 것만 아는 게 아니라 이 능력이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임을 알아요. 그러니 요셉은 자랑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능력이 있어요. 그리고 은사와 은혜가 있어요. 그리고 이건 한 번에서 멈춰지지 않습니다. 처음에는 꿈을 주시고 또 꿈을 해석하는 능력을 주시는 것처럼 능력에 능력을 더하실 거예요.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기 위해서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선물들이 있어요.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재능이 있습니다. 재능에 재능을, 선물에 선물을, 은혜에 은혜를 여러분들에게 더하실 거예요. 어떤 분들에게는 부요함, 그것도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예요. 이상하죠? 누구는 더 부요합니다. 누구는 더 부자예요. 그죠? 누구는 더 돈을 잘 법니다. 이건 뭡니까? 내가 재수가 좋은 거예요? 아니에요. 하나님의 은혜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어요. 하나님의 은혜와 선물은 항상 우리에게 좋은 것을 가져다 주는 건 아니에요. 그것 때문에 망쳐져 가는 것이 세상의 모습이에요. 하지만 모두 다 그래야만 되는 건 아닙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부요함을 주셨어요. 그러면 그것이 때로는 세상에서 엉클어지고 그것들이 나에게 힘든 일을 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인도하신 가운데 이 선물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곳으로 쓰여질 수 있어요. 그리고 거기서 끝납니까? 아니에요. 오늘 요셉을 보세요. 꿈을 꾸게 하시고 이제 해석하는 능력을 주시는 것처럼요, 더 부어주셔요. 또 그걸 더 풍성하게 하실 뿐만 아니라 어떻게 해요? 또 다른 능력도 주시고 다른 선물도 주셔요. 부요함의 복을 주시더니 이젠 또 뭐예요? 지혜를 주셔요. 부요함의 복을 주시든지 또 강건함의 은혜를 주셔요. 온갖 은혜와 선물로 우리의 삶을 채우셔요. 왜? 하나님 우리의 생명을 풍성하게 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선물에 대해서 조심하셔야 돼요. 나에게 주신 것 말씀드렸죠? 선물이 세상을 어지럽혀요. 그렇지만 하나님은 거기서 멈추지 아니하시고 또 선물을 주시고 또 은혜를 풍성하게 하셔요. 뭘 바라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이루어지도록. 요셉처럼 겸손하게, 그죠? 자기에게 능력이 있음을 압니다. 하지만 이건 하나님이 주신 거예요. 겸손하게 하나하나 그 은혜, 선물, 능력, 은사 하나님에게 받은 것, 그것들을 사용하기 시작합니다. 그때 뭔가 좋은 일들이, 꿈들이, 그리고 역사가 새롭게 전진해 가기 시작합니다. 세상이 바뀌어가기 시작해요. 은사입니다. 그러니 어떻게 해야 됩니까? 주님 의지하세요. 그리고 기대하세요.
나에게 주신 재능들을요, 나에게 주신 은사들, 나에게 주신 은혜와 선물들, 이것들 그냥 묵혀두지 마세요. 이것이 나를 아프게 하고 힘들게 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에게 주신 거예요. 그리고 더 큰 은사를 기대하세요. 그리고 더 다양한 은사들 기대하세요. 하나님 앞에 선물 기대하십시오. 꿈을 주셨다면 꿈을 해석하는 능력 주시기를 기도하는 거예요. 또 뒤에 보면 방언의 은사 주셨습니까? 그럼 방언 해석하는 은사 그거 달라고 기도하시고 기대하셔요. 나로 예언하게 하십니까? 그렇다면 나에게 지혜의 말씀을, 지식의 말씀을, 능력 행함을, 나에게 믿음을, 나에게 부요함을 주셨습니까? 그럼 나에게 또 건강을 주시기를. 나 자랑하려고 아니요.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이루고 나에게 복을 누리게 하시고 복의 근원이 되게 하시려는 그 사명, 그 뜻이 이루어지기를 여러분들 기대하시고 더 큰 선물을 받아 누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은혜와 선물을 주시는 하나님이에요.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면요, 재밌는 게 있어요. 여기 있는 이 사람 요셉은 은혜를 구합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은 은혜를 구해요. 은혜를 구하는데 하나님에게만 구하는 건 아닙니다. 오늘 본문 보면 14절에 이렇게 돼 있어요. 그 술 맡은 관원장에게 꿈을 해석해 주고서 요셉이 말합니다. 당신이 득의하거든 나를 생각하고 내게 은혜를 베풀어서 내 사정을 바로에게 고하여 이 집에서 나를 건져내소서. 나를 건져내달래요. 나를 구원하소서. 나에게 뭘? 은혜를 베풀어서. 이건 누구에게 하는 기도 같이 들립니까? 하나님 앞에 하는 기도 같아요. 그죠? 하나님 내게 은혜를 베푸셔서 나를 구원하여 주시옵소서라는 기도예요. 여기 은혜라는 말이요, 뭐 히브리어로 헤세드입니다. 이거 하나님의 은혜라고 할 때 하는 그 단어 그대로예요. 누구에게? 술 맡은 관원에게 지금 요셉이 하는 거예요. 우리의 구원은요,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하지만 여기 말씀 보면 뭐예요? 술 맡은 관원에게 얘기해요. 내게 은혜를 베풀어 나로 구원해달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구원이 우리에게 어떻게 이루어집니까? 술 맡은 사람, 이 사람을 통해서요. 이상하죠? 하나님의 구원이 어떻게 이 땅에 이루어집니까? 바로 사람들을 통해서입니다. 때로는 믿지 않는 사람이요, 술 맡은 관원이요. 이 사람의 은혜를 통해서요. 결국은 구원은 어떻게 이루어지는 거예요? 은혜를 통해서 이루어지는 거죠. 오늘 창세기 40장에 있는 말씀들이 다 그렇습니다. 뭔가 하나님의 역사하시는 것 같지만 결국은 요셉의 능력처럼 보이고요. 구원의 역사가 이루어지는 것 같지만 이게 하나님의 구원 같지만 또 술 맡은 사람, 그 관원의 구원이기도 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누려야 되기도 하지만 사실은 술 맡은 사람의 이 사람의 은혜를 누려야 되는 것 같아요. 뭔가 그게 섞여 있어요.
하지만 달라지는 건 있습니다. 하나님은 변함없이 은혜를 베푸시고 구원하시지만 사람들은요, 그것들을 제대로 하지 못해요. 오늘 본문을 보면 술 맡은 관원은 잊어버립니다. 잊어버려요. 이 말씀을 들으면서 우리가 생각하는 거야, 아, 이 사람은 잊었네. 하나님은 잊지 않으시는데 이 사람은 잊었네 하는 거예요. 이 사람이 은혜 베푸는 걸 잊었어요. 그러니 어떻게 됩니까? 구원은 점점 더 연기되는 겁니다. 사람은 배신하는 거예요. 무관심해지는 거예요. 하나님은 관심을 끊지 않으셔요. 하나님은 배신하지 않는데 술 맡은 관원은 배신하고 이 사람은 무관심해지는 겁니다. 요셉의 충성에 대해서 하나님은 잊지 않으셔요. 하지만 사람들은 잊는 거예요. 요셉의 성실함에 대해서 하나님은 그것들을 무시하지 않으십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그것들을 비꼬고 그것들을 이상하게 사용하죠. 보디발의 아내가 그랬어요. 술 맡은 관원이 그렇습니다. 사람들은 비꼬아요. 사람들은 그것들을 뒤틀려 놓습니다. 하나님은 뒤틀리지 않으시는데 사람들이 뒤틀어 놓는 거예요. 하지만 여전히 여전히 구원은 누구를 통해서요? 술 맡은 관원을 통해서 임할 겁니다. 41장에 그래요. 술 맡은 관원이 자기가 깨달아요. 2년이나 지나서 뭔가 바로가 꿈꾼 그 이야기를 들었을 때 자기가 잘못됐음을 알고 회개하고 돌이킨다고 그래요. 우리가 꼬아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시 돌이켜져야 돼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 하나님의 은혜가 임합니다. 세상이 어떻게 돌아갈까? 세상에서 펼쳐지는 일들이에요. 하나님의 구원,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임합니다. 하지만 꽤 많이는 뭐예요? 사람을 통해서요. 사람들이 돌아서지 않으면, 사람들이 펴지지 않으면 우리 가운데 은혜의 구원은 없습니다. 여러 가지 기관들에서 일하시는 분들 많아요. 직장에서 일하시는 분들 많아요. 직장에서 굉장히 괴로움 많이 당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요즘 하도 미투 이런 거 많으니까 성적으로 추행당하시는 분들, 성적인 여러 가지 농담들 때문에 아니면 찝쩍거림 때문에 힘들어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남자도 그렇고 여자도 그렇습니다. 하나님 앞에 구하는 거예요. 하나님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은혜가 임해야 돼요. 결국은 어떻게 임합니까? 꼬여졌던 것들이 풀어져야 돼요. 누가 나를 괴롭히고 있던 그 사람이 풀어져야 되는 거지. 그러지 않고는 거기서 내가 은혜를 입어 구원을 받을 수 없어요. 사람이 풀어져야 돼요. 여러분들 신약 성경에 보면 예수님 그러셨죠. 너희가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 푼대요. 너희가 땅에서 묶으면 하늘에서도 묶는답니다. 결국은 기대하셔요. 내가 풀어야 되고요. 그래서 하나님이 푸실 거예요. 그리고 또 나의 이웃, 저 사람이 풀어야 하늘에서 하나님이 푸실 겁니다. 이 일은 우리를 참 곤란하게 만들어요. 아, 하나님이 알아서 다 해주시면 될 텐데. 그런데 그렇게 만만치 않습니다. 여기서 풀어져야 돼요. 여기서 어떻게 풀어질까? 여기서 어떻게 풀어질까? 다른 방법 없습니다. 다른 방법 없어요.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로, 또 하나님이 주시는 역사로 하나하나 그것들이 이루어지기를 기다리는 거죠. 하나님은 얼마나 오래 기다리셨어요?
아마 영원의 시간들을, 적어도 사람들을 만들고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에 달리실 그때까지 하나님은 기다리시는 거죠. 풀어질 때까지, 회개할 때까지, 돌아설 때까지, 한 사람 한 사람이 돌아설 때까지, 온 인류가, 온 민족이 돌아서서 그 묶이고 그 꼬였던 것들이 풀어질 때까지 회개하라, 회개하라, 돌이키라, 돌이키라 부르시고 기다리시는 겁니다. 구원, 그것들은 그렇게 임해요. 여러분들 너무 조급해하지 마십시오. 하나님도 기다리셨어요. 그러니 우리도 기다립니다. 하나님은 은혜를 베풀며 기다리셔요. 선물을 주시며 기다리셔요. 그러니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은혜를 베풀며 선을 행하며, 선을 행하면서 낙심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며 지치면 안 돼요. 때가 이르면 그 하나님의 놀라우신 계획, 오늘 제목이죠. 모든 이들의 앞날을 계획하시는 분이에요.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이루어질 것을 우리가 믿습니다. 사람들이 세상을 꼬이게 만들고 사람들이 우리를 갇힌 채로 살게 해요. 23절 마지막에 그렇게 돼 있죠. 술 맡은 관원장이 요셉을 기억지 않고 잊었더라. 요셉을 기억지 않고 잊었기 때문에 어떻게 된 겁니까? 갇혀 있는 겁니다. 기억지 않아서 갇혀 있어요. 갇혀 있는 어려운 상황들, 결국은 하나님의 도움이 있어야 되는 것처럼 사람들의 도움, 은혜가 있어야 됩니다. 사람들, 세상 사람들 여러분들 완전히 무시하지 마세요. 믿지 않는 사람들 완전히 무시하지 마세요. 그 사람들의 은혜가 있어야 우리가 구원을 얻습니다. 어떻게 그 일이 이루어질까? 다시 하나님께서 모든 일을 계획하시고 그 회복을 위해서 은혜와 선물을 부으셔요. 우리에게도 부으시고 그들에게도 부으십니다. 우리에게도 보호하시고 인도하실 뿐만 아니라 그들도 보호하시고 인도하시면서 결국은 하나님의 사람들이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누리도록 하나님이 역사하시죠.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읽은 이 말씀 창세기 40장이에요. 묘하게 우리의 삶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삶이에요. 우리의 인생이 어떻게 될까 하는 거죠. 우리의 인생이 어떻게 될까? 요셉이 고백하죠. 나는 히브리 사람, 억울하게 끌려와서 여기 갇혀있는 사람이라고 술 맡은 관원장에게 자기를 소개해요. 삶은 어쩌면 그렇습니다. 억울해요. 그리고 뭔가 잘못되어 갇혀있는 것 같은 삶입니다. 내가 여기 갇혀있는 것 같고 여기 묶여있는 것 같아요. 어떻게 구원과 자유함을 얻을까요? 하나님이 안 계십니까? 아니요, 하나님은 계셔요. 하나님이 은혜를 주시고 내 삶을 보호하셨지만 세상이 그렇게 호락호락 만만하진 않죠. 내가 옥에 갇혀 있다고 해서 하나님의 은혜가 없는 사람이 아닙니다. 내 삶이 지금 묶여 있다고 해서 내가 하나님 앞에 버림받은 거 아니에요. 은혜가 떠나갔습니까? 아닙니다. 요셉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사람이에요. 하나님의 선물이 여전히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상에 사람들이 이것들을 꼬아버렸기 때문에 우리가 갇혀있고 슬픔 가운데 살아가고 있어요.
여러분들 다시 한번 확인하셔요. 내 삶이, 우리들의 가족이 어렵습니까? 내 가족이 지금 문제 가운데 있습니까? 그러니 하나님이 나를 버리신 겁니까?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안 주신 겁니까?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선물은 우리 가운데 있고요. 게다가 그 은혜에 은혜를 더하셔요. 다른 선물에 다른 선물을 더하십니다. 계속해서 선물을 주셔서 우리의 삶을 바꿔놓으려고 하셔요. 깨진 항아리 같은 삶입니다. 물이 차지 않아요. 하나님은 어떻게 하셔요? 하나하나 물을 더 붓고 또 부으셔요. 언제까지? 깨진 항아리에 물이 찰 때까지 부으실 겁니다. 은혜로 부으실 거예요. 모든 필요한 것들을 채우시며 하나하나 그 일을 행하실 거예요. 오늘 여기 가족들 모였습니다. 어려운 가운데 있습니까? 힘들고 그리고 괴롭습니까? 그러니 하나님이 나를 버리신 겁니까? 아닙니다. 은혜가 그리고 선물이 여러분들에게 있어요. 더 큰 은혜가 임할 겁니다. 더 많은 선물들이 여러분들에게 주어질 거예요. 기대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역사는 그 은혜 가운데 어떻게 펼쳐질 거예요? 결국은 다른 사람들, 어쩌면 믿지 않는 그 사람들을 통해서라도 그들에게 은혜 주시고 그들을 또 하나님께서 역사하셔서 그들로 하여금 은혜 베풀게 하실 거예요. 다른 사람들의 손길이 그리고 다른 사람들의 도움이 여러분들에게 임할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을 구원하는 그 역사가 이루어질 거예요. 그것들은 그 사람의 은혜입니까? 아니에요. 하나님의 은혜예요. 다른 사람들을 사용하실 겁니다. 기대하셔요. 기대하셔요. 그러니 여러분들 주변에 있는 다른 사람들을 몽땅 다 죽여 없애버리려고 생각하지 마세요. 그 사람들과 함께 살아갈 겁니다. 우리를 힘들게 하는 그 사람들이 우리를 돕게 할 거예요. 우리에게 무관심하고 우리를 잊었던 그 사람들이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그렇게 하나하나 이루어 가실 거예요. 사람들은 꼬이고 사람들이 잘못해서 갇힌 삶을 살아요. 하지만 또 그 사람들을 풀으셔서 하나님이 우리를 자유케 하시고 또한 우리를 높이시는 귀한 역사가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왜요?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에게 복 주기를 원하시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묶이고 힘든 분들 염려하지 마세요. 다른 사람들 그러니 너무 미워하지 마세요. 다른 사람들 너무 마음에서 치워버리려고 하지 마세요. 조금씩 더 기다리고 더 하나님의 역사를 바라보기 시작할 때 하나님이 우리를 새롭게 하시고 구원하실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모든 이들의 앞날을 계획하시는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 사랑하는 이들에게 은혜와 선물을 부으시는 줄 믿사오니 내가 지금 갇혀있다 하여, 내가 지금 어두운 가운데 있다 하여 아버지 하나님의 귀한 은혜와 선물을 부인하고 아버지 기억하지 못하는 어리석은 자들 되지 말게 하시고 날마다 그 은혜에 감사하며 하나하나 순종하며 아버지 하나님 그 주신 능력과 그 은사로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하나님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합니다. 이제 우리가 펼쳐질 것들을 기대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임하고 다른 사람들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임할 겁니다. 아버지 하나님, 묶였던 것들이 풀어지고 꼬였던 것들이 다시 펼쳐지고 아버지 하나님 다시 한번 그리스도의 빛 앞으로 아버지 하나님 놀라운 은혜 앞에 모든 것들이 순탄하게 하나님께서 여실 것을 우리가 기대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은혜, 그 은혜의 구원이 하늘로부터 임하고 또한 이 땅에서 우리 가운데 임할 줄 믿사오니 주여, 정말로 이 땅에서 풀어지는 일들이 있게 하시고 자유케 되는 일들이 우리 가운데 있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새벽 우리 가족들이 같이 기도할 겁니다. 이 시간 묶인 것들을 놓고 기도할 겁니다. 우리를 힘들게 하는 것들을 놓고 부르짖어 기도할 겁니다. 주여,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자들이오니 이 모든 묶임에서 우리를 풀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이오니 주여, 이 갇힌 것에서 우리를 자유케 하여 주시옵소서. 은혜를 구합니다. 여러분들 그리 기도하십시오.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며 그리고 놀라운 하나님의 복이 우리 가운데 임할 줄 믿습니다. 이 시간 우리 주여 세 번 크게 부르시고 기도하십니다. 기도하실 때 아버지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묶인 것에서 자유케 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문제를 해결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능력이 임할 줄 믿습니다. 이 세상이 변할 줄 믿습니다. 이 세상이 풀어질 줄 믿습니다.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여 세 번 크게 부르고 다 함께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